발효유에서 건강기능식품, 커피, 신선 간편식에 이르기까지 제품 하나하나에 건강과 신선한 가치를 담아 시장 변화와 건강한 사회를 건설하는 원대한 꿈을 이끌어온 고객에게 신뢰받는 기업 한국야쿠르트. 건강한 사회 건설을 위해 한국야쿠르트는 식품업계 최초로 중앙연구소 설립을 통해 우수한 제품을 개발 출시해오고 있습니다. 한국형 비피더스 균주 개발로 최초로 유산균 국산화를 이루었고 자체 개발 유산균 22종 보유, 특허 150여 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일 제품 매출 1,000억이 넘는 윌, 쿠퍼스, 야쿠르트, 헬리코박터라는 생소한 단어를 이제는 모든 소비자가 알 수 있도록 발효유 최초의 기능성 시장 확장 제품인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윌부터 국내 최초 이중제형 장케어 제품 엠프로3 출시까지, 이외에도 우유, 야채, 커피, 건강기능식품, 신선 간편식 등 다양한 제품에 건강한 가치를 담아내고 있습니다.